어, 삼 큐. <laughs> 뭐야? 야, 갑자기 파, 갑자기 파티를 리딩해봐. 따라갈게. 여기 오른쪽에 애들 존나 많은데 이걸 지나간다고? 야, 친구들아, 여기 마을이야. 괜찮아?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예, 일단 따라다닐게, 일단은. 어, 한 번 딱 죽을 때까지만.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봐. 내가 뒤에서 서포터. 야, 이 경비 애들 했어. <laughs> 이 파티 뭐야, 씨. 누가 봐도 마을인데 저기. 누가 봐도 경비라고 써있는데 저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버리고 가자, 이거. 치유야, 따라와. 어퍼 먹여줄게. 강보 지워. 탱님 전용 치유냐고요? 아니요, 지금 길 가다가 헌팅 당했어요. 갑자기 초대 줘가지고. 저거 궁성 살려야 되나 설마? 키스크 없나? 궁성 왠지 외롭게 누워있는 거 보니까 살려야 되는 것 같은데? 살리러, 아, 아니네, 아니네. 부활했네. 응? 아니야, 벨루스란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타이. 야, 이거 다, 나 초대 주고서 탈퇴하면 어떻게 니가. 궁성아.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나한테 이 치호성 맡기고 가면 어떡해. 아니, 당황스러운데? 아니, 심지어 파장도 안 줘. 징도 못 찍어. 와, 위에 존나 많다. 이거 한번 죽자 그냥. 나 저주구름 뿌릴 거야. 저주구름! 쿨려링! 쿨려링! 굴렸어, 굴렸어, 굴렸어. 저주구름 뿌려가지고 이거 다 잡았나? 저거에 다 죽어. 근데 이거 파장 안 주는 거 이거 뭐라 말하지? 파장. 파장은 안 줘. 파장. 파장 내놔.
저 뭐야, 블루스카이님이 말씀하신 거 쓰면 돼요? 일단, 일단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니 근데 어차피 한 턴만 할 거라서 뭐 괜찮아요. 한 턴만 할 거니까. 근데 우리 치우 얘 잘하고 있어요. 근데? 힐정아 잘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들. 중국인이랑 처음 파티 해봐서 이게 중국의 고인물일 수도 있잖아 이게. 아, 치우 은근 잘해요? 딜은 엄청 잘해 지금. 거의 남치우급이야 얘. 남치우인가? 아, 남자네. 남캐릭이네. 아, 아 중국에서까지 고추랑 파티를. 어허, 한국에서도 남치우랑 노는데 여기, 여기서까지 남치우. 얘, 얘 적만 보면 달려가는데? 야, 진정해. <laughs> 얘 모든 적을 말, 말살하려고 하는데? 아이, 구급병이나 살려주려고 했는데 안되겠다. 얘, 얘 모든 적을 죽인다. 안돼, 안돼. 죽여, 죽여. 용서 없다. 얘는 자비 없는 모드네. 잠깐만, 이거 질주 지울게요. 자비 없는 모드. 노자비. 조금씩 이쪽으로 좀 유인 좀 시켜야겠네, 유인. 자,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제발 저 주황색은 죽이지 말자. 주황색은 죽이지 말자. 아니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야, 이 새끼야, 걔는 안돼. 걔만큼은 안돼. 야, 이 자비 없는 새끼. 팔팔. 튀어, 튀어, 튀어. 저거 저주도 안돼. 저거 죽, 저거 죽는 순간 저주는 <laughs> 파탈해버렸어. 저거 죽이면 나, 나까지 저주 떠. 아, 오고병은 못 참지, 이거. 오고병은 못 참지. 어, 이 치우성이 나 따라왔어. <laughs> Oh my god. 치우 왜 따라옴? 치우 왜 따라옴? 빠그다 그래. 빠세 도알로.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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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오케이. 이동, 이동. 아니, 왜 나 따라와? <laughs> 부담되게. 아, 이 새끼야, 왜 나 따라와? 이거 뭔가 약간 초대주라는 압박감이 약간 옆에서요. 아, 잠깐만. 너 왜 그래? 너의 갈 길을 가. 나도 갈 길이 있어. 인생 독고다이야 이거. 어이씨. 아, 이 자식이. 너 아니지? 너도 일로 가는 길이지? 오케이, 너, 너 먼저 가 그러면은. 아, 내가 오해했네. 쟤도 절로 가는 길이었네. 어, 오해했어, 오해했어.
나 간파 있는 남자입니다, 형님. 죄송한데. 물어. 물어, 물어. 존나 물어. 정용아, 바정아, 개 물어. 그렇지. 물어, 꽉 물어. 씨. 그만 돌아와, 돌아와. 야, 돌아와, 진정해. 돌아와, 돌아와. 어우씨. 오, 이 치우성, 그, 살성이랑 파티 치유 아닌가? 좀 전에? 일단 구르시고, 상치 빠셨네? 야, 이거 뭐야, 돌진자세 뭐야? 진정해! 에너지 파! 와, 이걸 버티네? 일단, 일단 굴러봐. 이거 치우성 못 죽이면 어차피 노답이다, 이거. 아, 근성 뭐야? 야, 근성 왜 터져, 너? 와! 아이고! 아이고! 궁성 뭐야, 궁성 뭐야? 잠깐만, 궁성 뭐야? 어디서 왔어? 바정아, 미안하다. 다음 생에 만나자. 큰일났다, 이거. <laughs> 나 죽었다. 니가 죽어, 씨! 니가 죽어! 어, 속박 후 돌아왔어. 안 죽어, 안 죽어, 아직 안 죽어. 많아 좀 줘, 빨리, 빨리, 빨리 많아, 빨리 많아, 빨리. 이속 감소 쓰고, 바로 마법 강탈 쓰고 마차 쓰고 바로 한 템포 뒤로 가서 굴려. 끝났어. 니가 죽었어. 니가 죽었어. 니가 죽었어. 에너지 파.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질풍 썼어. 나 딸피인데 질풍 왜 써? 나 피 없어. 아니, 질풍 왜 썼어? 아니, 미, 왜 그래? 미안해. 신속 왜 썼어? 부활의 빛? 같은 팟이야? 쟤 궁성 또 다, 얘도 부유했네? 물어. 꽉 물어, 꽉 물어. 도트가 얼마나 아픈지 깨닫게 해주마. 도트 존나 아프다, 그거. 내거 도트 따끔해. 죽었어, 죽었어. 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타임, 타임, 타임. 흥분 가라앉혀. 진정해, 진정해. 어, 왜 이렇게, 얘 왜 이렇게 흥분했어? 물어. 힘 걸어. 아, 이속 감소 넣었어야 되는데. 돌아와, 돌아와. 정령아, 돌아와봐. 이 검성부터 물어. 에너지 파. 뭐요, 호보님 왜? 어떻게 할 거야? 도망갈 거면 가. 보내줄게. 그래. <laughs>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보 초코 초코보.